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오늘 본문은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소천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십자가는 고난을 상징하고 어, 징벌을 상징하고 죽음을 상징하는데 이 패배의 십자가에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세 가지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먼저는 유대인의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아, 당시 예수님은 모함을 당하고 조롱의 대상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메시아라고 했기 때문에 조롱의 대상이 되었어요. 그래서 십자가까지 못 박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온 열방의 왕이었으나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격 모독입니다. 하나님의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자기가 메시아다.
자기가 메시아다 자꾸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신격 모독죄로, 신성 모독죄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린 것이죠. 그런데 거기다가 어떻게 쓰여졌냐면은 십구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빌라도가 십자가 맨 위에 이 사람은 죄가, 죄명이 뭐다 뭐 이런 거 붙이는데요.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 유대인의 왕이라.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렇게. 나사렛 예수는 유대인의 왕. 진리죠. 진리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 사람들이 신성 모독, 신격 모독이기 때문에 조롱의 말을 써야 합니다. 조롱하는 말을 써야 돼요. 근데 진리가 선포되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그리고 이 말은 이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못 박힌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이 말이 당시 유, 유대인들이 쓰는 히브리어로 한 줄 기록되고 당시 그 세계, 그 로마를, 로마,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그 당시 이제 어, 유럽을 지배하는 터키 막 이쪽 다 지배했던 팍스 로마의 말, 로마로 기록되고 그 당시 문화를 지배하던 헬라 말로, 그러니까 열방의 언어, 당시를 이끌어가는 언어들로 예수님이 왕이 되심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삼 개 국어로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선포되었습니다. 이것을 가만히 볼 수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십일 절 말씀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요청합니다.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사실 그것이 맞죠. 십자가에 달린 죄수니까 나사렛 예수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조롱해야 돼 맞는데 빌라도가 뭐라고 하냐면 이십이 절에 내가 쓸 것을 썼다 이런 말합니다. 내가 쓸 것을 썼다. 안 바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신 섭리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처럼 보이는데 진리가 선포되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진리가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십자가에서는 성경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성취, 예언이 많이 되어 있어요. 신약에서는 그것이 성취되죠. 어, 몇 가지 이야기를 하자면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베들레헴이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미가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구약 미가서에서 예언되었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는 것이죠.
또 예수님이 겸손하사 나귀에 타실 것을 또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입성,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탔잖아요. 그것이 스가랴의 말씀을 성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구약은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계속 증거한 거고, 신약은 예수님이 메시아 된 것, 구약의 언어가 성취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십자가에서도 구약의 말씀을 이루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는 두 가지가 이루어졌는데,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눌 것하고 신포도주를 먹일 것이 예언되고 성취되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예수님은 지금 고통을 당하시는데 밑에 군인들은 옷을 나눠 가졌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눴다 이러는데 한 옷을 네 조각으로 나눈 건 아니고요. 당시에는 세트, 뭐 허리띠도 있고 신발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이 이제 사등분해서 네, 당시에 네 명이 한 조였습니다. 로마 군인은. 그래서 아마 그것을 사등분 했던 걸로 이렇게 나누, 생각됩니다. 그리고 속옷도 이십사 절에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응하게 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내 겉옷을 나누고 속옷은 제비 뽑아서 가져갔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는 거예요. 한 것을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것이 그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증거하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기, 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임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이 어, 쓴 잔을 마시는 것, 초를 마시는 것을 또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느니라. 사람들이 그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곧 말씀하시죠? 이십팔 절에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말한 이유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기 위해서입니다. 응하게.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을 응하게 하려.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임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구약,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이 많았고, 그리고 예수님으로 그 모든 예언들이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인 것처럼 보였는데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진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증거한 말씀이 이루어짐으로 예수님이 메시아된 것을 증거한 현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십자가에서 결국 예수님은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운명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이게 원어를 우리가 보면은 좀 더 깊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한국말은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오해가 할 수 있는 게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 그 원문 원어의 뜻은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 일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그 성경 영역본은 대부분은 it is finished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It is finished. 그 일이 이루어졌다 이런 뜻이죠. 내가 이루은 것이 아니, 물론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지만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졌다. Finished, 마쳐졌다, 끝났다, 완성됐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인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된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세 가지 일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인 것처럼 보였는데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 열방의 언어로 선포되었고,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 <clears throat> 현장처럼 보였, 보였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성취됨으로 예수님의 참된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십자가는 패배의 현장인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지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님 십자가를 붙들고 같이 나가야 하는 것이죠. 패배인 듯 하나 승리 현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clears throat> 십자가를, 십자가를 지는 일이 고단하고 힘들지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해야 할 일들을 할 때에 그곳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과 노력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우리에게 행하는 비난과 조롱이 바뀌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 십자가 지신 모범을 따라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예수님 십자가 현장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땀이 흐르고 고단하고 피곤할지 모르지만 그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됨이 증거될 것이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를 지킬 것이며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증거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을 묵상하시면서 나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떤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 결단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현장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죽음이고 패배고 끝난 현장인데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온 열방의 언어로 예수님이 왕이라 선포되었고 구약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온전히 성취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그것이 십자가 역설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고 용기를 내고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현장에 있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